뭐하냐?
수험표 받으러 가니까 또 찍어야지.
징하다. 자기 자기 보는 것도 아니면서.
닌자.
아니야.
봐봐, 닌자 같잖아니.
아니야.
모자를 쓴 이유는?
머리 안 감았어.
머리를 안 감은 이유는?
시간이 없었어.
개뻥이죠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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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떨린다 나 제발 나 제발
여기 두 명 본대요 내일.
어디야 백수정?
어딘데? 어딘데?
야, 야, 나도 야.
아! 아! 아!
야, 나 처음 들어봐, 복고. 뭐라 하면 주는 거지? 야, 이정현 너 어디야? 너 어디야? 너 북고야? 너 북고야?
야 역시 애들이 저요?
너 아니야?
예? 너래!
번호순이야.
아 번호순이라고?
그거 어디 있는지도 몰라. 얘 영상 찍어?
어.
저 북고예요, 북고. 어딘지도 몰라요. 야, 그걸 어떻게 알아? 여기 써 있어. 저 여고네.
여고가 어디야?
너 어디야?
아 부천여고야 넌 가깝다.
여고. 야. 야, 너 나랑 바꿔. 야, 존나. <laughs> 진짜. 너 어디야? 소사고야. 너 소사고야? 어.
나 여고.
여고? 야, 얘 소사고래. 어, 알아, 알아.
소사고야? 야, 얘 소사고래. 야, 얘 소사고래. 야, 선미야! 선미 어디 갔어? 뭐, 선미 어디 갔지? 야, 부코. <laughs> 뭐야? 어. 와.
가까이 오라고 얘들아 가까이 가라 가까이.
가까이 오래.